또 이어갑니다. 시오씨, 주제는 자, 물을 줘야 됩니까? 물을 줘야 될까요? 한번 봐봐요. 눈높이 없이 눈높이. 눈높이. 자, 항상 방향이 중요해요. 이 방향은 살짝 들고 있는데, 자, 이 방향만 봤을 때 커져라. 방향만 봤을 때는 들고 있어. 들고는 있는데, 자, 에이그, 잎은 좀 살짝 뒤로 처지는 중이고, 절간이 그렇다고 해서 안 빠진 건 아니고, 자, 중간에는 절간이 좀 더 빠지고, 자, 앞 뒤쪽으로는 덜 빠지고. 지금 시간대 11시에요. 제일 얘가 활력이 좋을 때는 12시겠죠. 그때 활력이 좋아요. 자, 일단 마디를 2, 4, 6, 8, 11마디, 10에서 한 11, 12마디겠네요. 자, 이때부터는 이제 잘 큽니다. 마디가 안 크는 건 아닌데 애매하죠. 10마디. 이어서 물을 주면 더 잘 나가겠지. 근데 밸런스를 맞추려면 물을 살짝 주는 것도 괜찮죠. 잎 끝은 봐봐. 잎 끝도 볼 줄 아셔야 됩니다. 잎 끝이 지금 못 떼지죠. 싹 못 떼져요. 좀만 더 있으면 가시 뽕잎이 나오긴 나올 것 같은데, 자, 일단 12마디. 자, 수분은 18.4죠. 자, 18에서 23이 기준인데, 수치로 보면은 물은 떨어져요. 자, 물을 살짝 주는 것도 안 괜찮겠나? 체내 밸런스를 맞추려면 물을 살짝 주는 게 맞아요. 자, 절감, 그리고 밸런스, 그리고 이 느낌, 이게 막 그나마 얘 덕에 토양의 수분을 알 수 있는 거지. 근데 작물 체내의 양수분을 알 수는 없는 겁니다. 그죠? 느낌을 받아야 돼. 자, 아시다시피 여기서 물을 안 준다고 해서 얘가 죽진 않아요. 단지 체내에 어떤 변화 생겼지. 그로 인해서 뭐 작물이 약해진다, 아니면 그리고 노폐물이 체내에 쌓인다고 생각해봐요. 그러면 급격하게 세포가 약해집니다. 그로 인해서 2차 피해, 뭐 흰가루가 증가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증가할 수 있는 겁니다. 앞쪽만 봤을 때 봐, 이렇게 절간에 붙어버리고 이거 중 처지잖아요.
물을 살짝 줍시다. 주면 분명히 생장 속도가 빨라질 겁니다. 그리고 식물은 참외는 10마디 전후로 생육이 확 달라져요. 왜? 뿌리 차이가, 뿌리가 이제 하하하 달라진다는 뜻이겠죠. 이런 것도 좀 느낄 줄 알아야 되고, 그리고 정식해놓고 끝날 때까지 이 모든 흐름을 좀 알아야 됩니다. 눈을 감으면 이게 보여야 돼. 아, 이런 식으로 흘러갔지. 아, 이 시기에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. 이런 거 있잖아요. 이 느낌적인 느낌, 탁탁탁, 이게 전략이 탁탁탁 서야 됩니다. 저는 맨날 맨날 봐서, 그리고 제가 이 기준을 만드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. 봐, 2, 4, 6, 8, 10. 결국은 10마디 11마디 나갔대도 마디는 똑같아. 근데 이 절간의 길이, 굵기, 잎의 크기 이런 게 다른 거지. 이해가 됩니까? 여기는 앞이니까 춥겠지. 그러니까 여기는 더 못 크겠지. 이해가 됩니까? 이런 느낌적인 느낌. 이거를 제가 공식을 만들려고 정말 노력을 해봤는데 이 공식이 <laughs> 그렇게 확 나오진 않아요. 그죠? 제 유튜브를 보면서 자기만의 느낌을 받으세요. 최대한 눈높이 맞춰줄 테니까 느낌을 받아봐요. 자, 이상입니다. 이 버섯이 올해는 이 버섯이 나오는 것 자체가 그래요. 이 습이랑 이 지온이 된다는 거지. 이상입니다.